배너를 다 파란색 바탕에 노란색 글씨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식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그런 환경에서 선거를 치루었습니다. 그리고 유성의 우리 김소연 변호사 증거보전 신청을 갔을 때 유성구 선관위에서는 선거인 명부나 몇 개밖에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사전투표소를 감시하는 CCTV 영상을 달라고 했을 때 영상만 주고 우리가 로그인 기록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야 누가 이걸 접속해서 삭제하거나 편집했는지를 알 수 있으니까 로그인 기록도 함께 주십시오. 그랬을 때 유성선관위에서 우리는 로그인 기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로그인 기록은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중앙선관위에서 가지고 있겠지요. 그러면 증거보전 조서에 그렇게 적어도 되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다시 그렇다는 것은 아니고 우리는 가지고 있지 않은데 누군가가 가지고 있다면 중앙선관위에서 가지고 있을 것이라는 그런 말씀이었다 라는 말로 바꿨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투표용지 주십시오. 그랬더니 투표용지는 여기에 있지 않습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충청남도 선관위에 있습니다. 충청남도 선관위에 갔습니다. 무슨 우리 사전투표를 보관하는 그런 장소도 아니고 그냥 일반 창고나 그 회의실 비슷한 곳을 그냥 창고로 쓴 것 같았었는데 어쨌든 거기에서 그냥 우리 투표용지가 그대로 그냥 그렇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투표함을 주십시오. 그랬더니 투표함은 또 여기에 없대요. 그래서 어디에 있습니까? 그랬더니 저기 멀리 개인 임대사업자의 창고를 빌려서 거기에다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쨌든 투표함을 주십시오. 그랬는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투표하면은 양쪽에 봉인을 하고 위에도 봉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양쪽만 봉인을 해제하면 투표함을 열 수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봉인은 전혀 손댈 필요가 없습니다. 손대지도 않고. 내 투표함을 가지러 갔는데 투표함의 모든 봉인지가 깨끗이 다 청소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시겠지만 여러분 사전투표의 투표참관인과 개표의 개표참관인은 다릅니다. 이 사전투표 투표참관인이 자기 이름을 써서 봉인을 하고 그것을 확인할 방법이 없다는 뜻입니다. 다만 개표참관인이 봉인이 훼손되어 있는지 여부만 확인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 투표함의 봉인은 나중에 이게 정말 누가 투표함에 손을 댔는지 안 댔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증거 자료인데 그것이 다 훼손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저희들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나 이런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증거보전 신청을 했지만 저희들이 거의 투표함이나 투표용지 외에는 증거보전에서 인용 결정을 받아내지 못했습니다. 어찌되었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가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 저희들은 알 길도 없고, 저는 참 재미있는 현상이 뭔가 하나 의심하기 시작하니까 자꾸 모든 게 연결이 되어지는데 5월 1일 날 중앙선관위 서버의 모든 정보를 다 삭제합니다. 그리고 5월 2일 날 반납한다고 합니다. 투표 전부터 SNS나 방송을 통해서 모든 이슈를 집어삼켰던 김정은이 5월 2일 날 다시 나타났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입니다. 전부 무슨 음모가 있다는 게 아니라 참 타이밍이 정말 기가 막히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찌되었건 이런 선거를 치르고 나서 지금 몇몇 사람이 법적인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양 대표님 계신데 어쨌든 국민들이 일어나서 뭔가 바꾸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법도인으로서 나서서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은 첫째, 우리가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면 이 정권은 또다시 더 대담하게, 더 뻔뻔스럽게 어떤 행동이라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해서 무엇이 문제인지를 밝혀내고 반드시 사전투표 제도는 바꾸어야만 합니다. 선거 조작이 있든 없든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선거가 끝나고 나서 많은 국민들이 잠을 이루지 못하고 분해서 견디지 못하는 것은 어찌 되었건 조작을 했든 안 했든 사전투표 과정은 불공정하고 투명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꾸지 않으면 저희는 선거 끝날 때마다 홍역을 치러야 됩니다.
사전투표 자체를 폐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전투표 제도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저희들도 이제는 투표 참관인들이나 우리 스스로 사전투표 제도에서 정확하게 알고 투표 참관인이 무슨 일과 무슨 역할을 해야 되고 실제로 참관할 때 무엇에 집중해서 봐야 되는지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김수원 변호사가 왔더라면 참 좋았을 것인데 정진석 의원이 부여 청양에서는 가까스로 당선이 됐습니다. 그런데 사전투표는 처음에 개표했을 때는 정진석 의원이 많이 뒤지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중에 투표 참관인 한 분이 이의를 제기하고 투표용지를 보자고 했습니다. 그 순간 선관위 직원이 개표기와 연결되어 있는 노트북을 만지면서 뭔가를 삭제하고 노트북이 껐다 다시 켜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투표 용지를 확인했을 때 정진석 의원이 약간 앞서는 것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미 다 개표가 끝나고 지금 선거일로부터 한 달 가까이 지난 투표용지와 투표함을 저희들이 받아온다고 한들 어떤 결과가 있을지 참 그게 안타깝습니다. 저는 선거를 직접 치렀습니다. 선거를 치르고 나서 제가 느끼는 것은 무기력함입니다. 민주당은 이 정권은 돈을 뿌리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유권자들을 만나지 못하다가 그 돈 받으러 온 유권자들이 많이 줄 서 있으니까 이분들이라도 만나야 되겠다고 그 앞에 가서 명함을 나눠주고 있는 제 모습을 볼 때, 그리고 지금처럼 선거 부정이 있든 없든 이렇게 선거 부정이 일어날 수 있는 시스템 하에서 내가 4년을 열심히 뛰면 다음에는 반드시 이길 수 있을까 하는 그 의구심이 듭니다. 다른 학생들은 다 컨닝하고 책 펴놓고 시험 본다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밤새워서 열심히 공부하는 마음이 들겠습니까? 무기력함입니다. 그런데 부정이 있는지 없는지 밝혀보자고 하는데 저희 당에서는 나서지 않습니다. 밝히고 무엇이 문제인지를 밝히고 이 사전투표 제도를 바꾸자고 하는데 나서지 않습니다. 만약에 대전에서 한국당이 한 4명 당선되고 3명 떨어졌다. 그렇다면 저는 한 달 정도 쉬면서 내가 무엇을 잘못했나, 그리고 또 선거운동 기간이 내가 너무 짧지 않았나, 그리고 내가 다음에는 어떤 전략을 가지고 해야 될 건가를 고민해야 되는 이 순간에 사전투표 제도 바뀌지 않고 뭔가가 바뀌지 않고 근본적으로 모든 게 뒤집어지지 않는다면 나는 4년 후에도 결국은 똑같이 패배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 무기력함이 저를 요즘 짓누르고 있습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이게 많은 믿는 분들이 오셨으니까 이제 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저는 이번 선거가 우리 보수에서도 지도자를 찾고 지도자를 세울 수 있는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부정이 있었든 없었든 우리는 지도자가 없었던 것은 솔직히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인정해야만 합니다. 제대로 싸울 수 있는 장수도 갖지 못한 채 우리는 선거를 치렀습니다. 중앙에서 어떤 일이 있을 때 당대표, 선대위원장, 또 누구 각자의 목소리가 달리 나오는데 어떻게 우리가 선거에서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어쨌든 보수에서도 이제 다음에 우리가 희망을 걸 수 있는 리더를 찾아서 세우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영적인 눈으로 본다면 하나님이 능력이 부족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바벨론의 포로로 보낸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큰 뜻이 있었기 때문에 그 민족을 다시 세우고 이방 민족의 본으로 삼기 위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125석, 130석을 얻고 이번에 민주당보다 한두 석 더 많이 얻었다면 우리는 다음 대선이나 지방선거에서 더 무참하게 참패했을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진짜 민주당이 말하는 대로 100년 동안 우리는 정권을 가져오지 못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번 기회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각성을 하도록 말씀하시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선거에 이기고 우리가 하나님을 잊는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런 선거 100번 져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만 붙잡고 하나님만 대한민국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괜찮습니다. 그러나 선거에 참패하고 나서 믿는 사람으로서 두려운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하나님께서 각성시키려는 기회가 아니라 이미 우리의 영적 타락으로 인해서 우리의 무감각한 부도덕함으로 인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고 계신 게 아닌지, 그게 가장 무섭고 두렵습니다. 우리가 깨어있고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버리지 않으셨다면, 그리고 대한민국에 의인 10명만 있다면 때가 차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정권을 뒤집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계획 아래 있다면 공중 권세 잡은 자에 붙들려서 이런 정치를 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은 그들이 심판받을 악을 쌓고 또 쌓고 또 쌓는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악이 차면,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바꾸실 것입니다. 우리가 나가서 부정선거를 밝히고 대한민국을 바꾸는데 같이 힘을 모아야 되는 것 맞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힘을 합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